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야기 <laughs> 비자 연장에 관한 필리핀 비자 연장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점심 먹으러 나와서 필리핀 비자 연장 총정리 <laughs> 요편 하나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필리핀 어떻게, 필리핀 처음 오실 때, 예, 비자가 필요하냐? 비자 필요 없습니다. 여권만 가지고 한 달을 필리핀에서 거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장은 어떻게 해야 하나? 예, 오늘 연장에 초점을 맞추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최신 버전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비자 연장, 비자 필요 없습니다. 정확한 말로는 거류 연장, 예, stay, extend, 뭐 스테이 뭐 이렇습니다. 영어가 제가 짧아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필리핀 비자 연장, 지금 여기 점심 먹으러 와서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한 달 후에는 비자 연장을 해야 됩니다. 비자 연장 어디서 해야 하나? 비자 연장은 이민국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이민국은요, 그럼 어디에 있느냐? 마닐라는 마닐라 이민국이 있을 거고요. 각 대도시마다 이민국이 다 있고, 중소도시, 소도시, 중소도시도 있는데 소도시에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반타얀에서 연장을 어떻게 하나? 예, 반타얀 방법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가야 합니다. 어디? 세부로 가야 합니다. 세부에서 연장할 수 있습니다. 세부에서 연장할 때 얼마 필요하냐? 돈 얼마 드느냐? 한 달 연장하는데 뭐 한 4,000 페소, 그러니까 한 10만 원. 쉽게 말해서 제가 간단하게 요약해 드릴게요. 필리핀 한 달 그 체류비 국가에 얼마나 내야 되느냐? 한 4,000원, 4,000 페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돈 10만 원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거주 비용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뭐 망구 제 생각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오시면은 일단 무료로 연장이 30일, 한 달을 무조건 무료로 있을 수 있고요. 한 달 이상 있을 때는 거류 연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익스텐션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어디에 가서 해야 되느냐? 예, 이민국, 이미그레이션이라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이미그레이션 어디에 있느냐? 대도시에 있습니다. 대도시에서 이미그레이션 찾아보시면은 모든 곳에 다 나옵니다. 그러면은 중소도시에는 어떻게 했냐? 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몇 달까지 연장할 수 있느냐? 처음에는 한 달밖에 연장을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두 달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달을 연장했죠. 그때는 뭘 신청할 수 있느냐? 아이디 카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 아이디 카드만 신청하면은 그 이민국으로 다시 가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딱 그 상태입니다. 저는요, 처음에 와서 바로 한 달 연장했고요. 그 다음에 두 달 연장했습니다.
2달 연장할 때 뭐를 신청할 수 있냐면 아이디 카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아이디 카드, 아, 잠깐만요. 제가 아이디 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아이디 카드야 어디 있느냐? 필리핀 아이디 카드가 어디에 있느냐? 예, 요놈입니다. 요놈. 개인정보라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예, 요렇게 아이디 카드 딱 만들면요. 이걸 가지고 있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아, 예. 뭐랍니까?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은 인터넷으로 아이디, 저기 연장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잘 모르고 말인데 어수룩하게 막 documentation을 읽었죠. 처음부터 다른 그 이민국에 가지 않고 바로 그 저기 인터넷이니까 인터넷 신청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으니까 아이고 뭐 가가지고 완전히 뭐 처음에 이제 그 문서를 읽고 나서 제대로 문서를 읽지도 않은 거죠. 그 상태로 가서 이민국에 가서 난 다음에 오기 싫어. 아, 이거 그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 있으면 어떻게 해야 설명해봐 이러니까 막 영어로 가지고 지도 영어 잘 안 되고 나도 영어 잘 안 되고 뭐 다 그래요. 똑같아요. 근데 뭐 이해가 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그거 했죠. 저기 따졌죠. 야, 인터넷에서는 저 뭐야 인터넷으로 연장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왜 너희는 그 바콜로드 너희들은 안 해주느냐? 뭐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얘는 또 내 말도 제대로 다 알아듣지도 못하고 화만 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대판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제가 이거 완전 제 잘못이죠. 제가 좀 이래 생각보다 금방집니다, 사람이. 예, 좀 금방. 아, 이번에 안경 하나 내렸는데 괜찮습니까? 이 안경이요. 예. 아, 참. 그래서 이 안경 같은 경우에도 중국 쇼핑몰 아무데나 이용할 수 있거든요. 뭐 쇼피 많이 이용합니다. 쇼피가 아무래도 가격이 좀 싸고, 저는 테무도 이용하고, 알리익스프레스도 이용하고, 여기서 다 이용합니다. 한국에서 사용하던 계정 그대로 네, 다 사용됩니다. 뭐 카드로 다 결제할 수 있고요. 그래서 카드 때문에 요즘은 쇼피를 더 많이 씁니다. 쇼피가 아무래도 가격이 좀 쌉니다. 쇼피에서 200페소, 배송비까지 200페소니까 5,000원. 예. 배송비 포함해서 5,000원짜리. 제가 이거 없으면은 이 글이 안 보이거든요. 요렇게 하면은 돋보기 되고, 요렇게 하면은 예, 맛배기 되고, 이런 그 저기 안경이거든요. 요런 안경도 쇼피 쇼핑몰 생각보다 말입니다. 한국보다 물건값이 좀 저렴하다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후진국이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싸지 않으면은 비싸면은 절대 안 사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쇼피 쇼핑몰 이용하면은 괜찮다. 그리고 밥 먹으러 올 때 요거 타고, 요놈 타고 다니는데, 아, 이 바이크로 바꿀까 아니면은 tricycle을 새로 살까. 지금 이거는 저는 지금 임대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래서 말입니다. 예, 지금 비자 연장이 됐어요. 자, 필리핀 비자 없습니다. 첫째.
예, 여권만 가지고 갑니다. 여권 가지고 오면 한 달 동안 살 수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살 수 있는데 한 달 이상 살라 그러면은 연장해야 됩니다. 연장 어디서 해야 되느냐? 이민국에서 해야 됩니다. 이민국 어디에 있느냐? 대도시에 다 있습니다. 저같이 반타얀 요런 낙구가 아니죠. 요런 자연스러운 요런 요따구 섬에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는 나가야 되는데 저기 그 어디 가야 되느냐? 세부로 가야 됩니다. 여기서 가장 가까운 건 세부니까 세부로 가야 되는데 저는 갈 필요가 없다. 왜? 두 달째 두 번째 연장할 때 아이디 카드 만들 수 있다. 아이디 카드 만드는데 비용 뭐 얼마 안 듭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잘 모르겠습니다. 정확하진 않습니다. 아무튼 한 달에 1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이디 카드가 발급되고 나면은 인터넷으로 가능하다. 인터넷으로 연장이 가능하다. 언제까지? Forever, maybe. 확실하진 않습니다. 아마 그대로 연장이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야자수 밑에서 재미나는 필리핀 귀농귀촌 하려면은 반드시 체류 연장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체류 연장 일단 단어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단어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비자, 여권. 비자 필요 없습니다. 여권만 필요합니다. 여권을 가지고 한 달 동안 필리핀에 무조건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습니다. 그게 법입니다. 그 다음에 한 달 지난다고 생각되면 일주일 전에, 예, 비자 연장 신청하러 가야 됩니다. 어디에 가느냐? 예, 이미그레이션, 예, 이민국입니다. 이미그레이션. 지금 용어 정리 중입니다. <laughs> 예. <clears throat> 이민국에 가서 보통 한 4,000 페소 정도 들 겁니다. 제가 중국 살았기 때문에 위안이라 할 뻔했다. 아씨. 그래가지고 저 중국어도 좀 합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예, 연장을 한 달씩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 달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달에는 한 달이나 두 달을 연장할 수 있는데 그 두 번째 가서 갈 때 아이디 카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 아이디 카드 신청했는데 그럼 바로 주느냐? 아닙니다. 필리핀입니다. 여기 한국 아닙니다. <laughs> 딱 2주일 후에 오라고 그럽니다. 그냥 뭐 우편으로 붙여주느냐? <laughs> No, no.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여기 한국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필리핀으로 딱 오면은, 필리핀 오는 게 아니고 이민국 다시 가면은 방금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서 제가 보여드렸던 그 아이디 카드 딱 줍니다. 이 아이디 카드만 있으면은 인터넷으로 바로 연장 신청을 할 수 있다. 요렇게 정리를 오늘 깔끔하게 <laughs> 예, 필리핀 거류 연장 그리고 예, 비자 여권 여기에 대해서 종합 정리 총정리했습니다. 야, 이렇게 정리 열심히 하는데 뭐 좀 안 주십니까? 안 주실라 그러면은 구독이라도 아니면은 뭐 좋아요로 버튼이라도 한번 누르고 가시고 아니면은 예, 제 카톡 이 밑에 적혀 있으니까 우리 카톡 단톡방이 있습니다. 단톡방에 오셔서 여유로운 귀농귀촌, 차라리 산청으로 하느니, 예, 야자수 떨어지는 필리핀으로 귀농귀촌하라. 예, 작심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꼭 꼭 꼭 좋아요 눌러줄 거죠? <laughs>